뭐 한잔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아, 그렇죠. 한잔 해야죠.
근데 여러분 딸보로 먹습니다, 제가. 그 자체만으로 굉장히 로맨틱. 이천이십일 년도 상반기 이마트 와인장터 소개 영상에 들어오신 여러분 모두 환영합니다. 저는 오늘 영상에 진행을 맡게 된 와인 유튜브 채널 Just Drink의 썹이고요. 전문가분을 모셨는데 대표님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연희동에서 책과 술을 함께 즐기는 공간인 책바를 운영하는 정인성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대표님.
아, 예, 반갑습니다.
다양한 주종을 알고 계신 대표님이 오셨기 때문에 오늘 영상 정말 재밌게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의 영상의 주제가 이마트 와인장터예요. 이게 와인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정말로 기다리는 행사예요. 일 년에 두 번 상반기, 하반기, 봄, 가을에 하는데 와인을 아주 저렴하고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 그런 행사입니다. 이마트 와인 코너는 혹시 가보셨을까요?
네, 저도 이제 집 근처에 그런 이마트가 있어가지고 장 같은 거 종종 볼 때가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또 이제 와인이 있어가지고 슬쩍 구경하다 보면 또 이렇게 사기도 하고.
예. 이마트 와인 코너가 정말로 좋은 게 와인을 사야 돼. 근데 내가 와인을 잘 몰라. 그러면 와인샵 가기 굉장히 부담스러워요. 내가 그냥 장 보러 갔었을 때 한번 쓱 아이쇼핑 할 수 있는 접근성도 좋고 초보자들도 부담 없이 구매할 수 있는 곳입니다.
네.
좋은 와인을 잘 샀지만 어떤 타이밍에 먹으면 재밌을지 얘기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샴페인 세 종부터 먼저 저희가 시음을 해볼게요. 첫 번째 와인은 페리에주에라는 와인인데 가장 엔트리급이에요.
아, 벌써부터 뭔가 향이 올라오는 것 같은데요.
산도가 굉장히 튀면서 아주 깔끔하게 넘어가는 맛인데 좀 어떠신 것 같아요, 와인?
네. 과일로 비유하자면 뭔가 청사과 같아요.
네, 이렇게 산뜻한 느낌으로 시작을 합니다. 만약에 대표님이라면 이 와인 어느 상황 때 드시고 싶으실 것 같으세요?
축하하는 자리에 어울릴 것 같아요. 다 같이 모인 자리에서 이제 마시는 와인이 보통 샴페인을 많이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샴페인의 뜻을 혹시 아실까요, 대표님?
제가 알기로는 그 프랑스의 상파뉴 지역에서 한 걸 이제 말을 한 거죠.
맞습니다. 이 샹파뉴 지역에 랭스 성당이라고 있어요. 그곳이 천이백이십사 년도 루이 팔 세부터 샤를 십 세까지 육백여 년 동안 계속 거기서 즉위식이 이루어진 곳인데 거기서 왕관 썼어.
네. 네.
뭐 한잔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아, 그렇죠. 한잔 해야죠.
한잔 해야 돼요.
좋은 날이니까.
좋은 한잔 해야 된단 말이에요.
좋은 날이니까.
이 샴페인은 뭔가 축하할 일, 뭔가 새로운 걸 시작하는 거에서 오픈하면 제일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되네요. 두 번째 와인은 벨 에포크라는 와인인데 사실 요게 병이 너무 예뻐서 아 이거 그냥 보는 것만으로도 행복한 그런 와인이죠.
네.
저는 이제 결혼기념일에 마시는 것을 추천을 드려요.
어떤 이유로 결혼 기념일?
왜냐하면 병이 되게 예쁘잖아요. 꽃 그림이 그려지잖아요. 꽃 대신에 식탁 위에 요거를 딱 놓는 거예요.
아,
그 자체만으로 굉장히 로맨틱. 그리고 한 가지 더 있습니다. 벨 에포크라는 단어가 이게 이제 영어로 하면 The Beautiful Age라는 뜻이에요.
네. 네.
아름다운 날들. 이게 뭔가 좋았던 날들을 회상할 때 The Beautiful Age라고 얘기를 한다고 하는데 실제로는 이게 십구 세기 말 일 차 세계대전 일어나기 전까지 산업혁명으로 해서 부를 굉장히 축적했었을 때 그런 부흥기에 있던 프랑스를 기리기 위해서 The Beautiful Age를 넣은 걸로 알고 있는데 우리 지금 이 날들이 아름다워 이런 로맨틱한 말도 치면서 마실 수 있는 와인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음. 네.
진짜 꿀맛이야. 자, 이제 세 번째 와인으로 넘어왔습니다. 이 와인 같은 경우에는 딱 보시면은 숫자가 이천칠, 공칠 적혀 있습니다.
어, 이천칠이네요. 네.
사실은 이게 이렇게 좀 오래 숙성된 와인이 릴리즈 되기가 쉽지가 않은데 가격도 너무 저렴해.
음.
한번 오픈을 해볼게요.
네.
얘는 좀 어떠신 것 같아요? 향만 일단 맡았을 때.
아, 확실히 좀 빈티지가 다르네요. 오래됐으니까.
보통 이 와인 드신다 그러면 언제 좀 오픈하실 것 같으세요?
부모님이랑 좀 그런 샴페인을 마실 때 좀 영한 것보다는 좀 이런 걸 마시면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맞아요. 어, 좋다 그거.
네.
네. 부모님도 옛날에 뭐 몇십 년 전에 거를 회상할 수 있게끔 만드는 그런 와인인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뭔가 와인을 사면은 오랫동안 셀러에 넣어놓으면은 좋아질 줄 알잖아요.
네. 네.
그렇지가 않아요. 샴페인 같은 경우에는 오랫동안 숙성이 가능한 와인이에요. 통계적으로 구십 퍼센트의 와인은 일 년 이내에 소비를 해야 되고 오직 일 퍼센트의 와인만 오 년 이상 숙성이 가능하다고 해요.
아.
우리는 복잡하게 그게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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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인이 있다 고민할 필요 없고 샴페인은 대부분 오래 숙성이 가능하다.
네. 음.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어, 만약에 진짜로 공칠 년도에 뭔가 기념할 일이 있으면은 구매를 해서 마셔도 실패하지 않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자, 다음으로 이제 화이트가 시작이 되는데요. 이 와인 같은 경우에는 알자스 지역에서 나오는 와인이에요. 마시면서 제가 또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향만큼 맛도 정말 달콤하고 뭔가 비단결 같은 맛이 나네요.
달달하죠? 좋은 표현. 요 비단결 같은 이 와인 어느 때 한번 먹어보면 좋을까요, 우리가?
저 같은 경우는 편안하게 좀 쉬고 싶을 때 좀 이런 달콤한 와인 마시면 좋겠네요.
저도 동감해요. 약간 당 땡길 때 오픈하면 저도 정말 좋은 와인이라고 생각이 돼요.
네. 네.
요 달콤한 것도 이유가 있습니다. 포도 자체가 잘 완숙되게 익으면은 와인이 좀 달콤해져요.
음.
우리 한국의 높새바람 아시죠?
네.
태백산맥 지나서 오는 바람들은 고온 건조로 내려온다.
그렇죠. 네.
그게 알자스 보주산맥이라는 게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은 수확할 때 뭐 거의 엄청나게 드라이한 건조한 상태로 나오고 햇빛도 좋아요.
음.
그러니까 아주 완숙된 포도로 나온다.
만약에 우리나라에서도 태백산맥에서 와인을 만든다면 이런 느낌 나겠네요.
그럴 수 있겠죠. <laughs> 자, 좋습니다. 그렇게 우리 네 번째 와인은 이렇게 끝내고 다섯 번째 와인을 넘어가 볼게요.
네.
자, 다섯 번째 와인 플라네타 샤도네이라는 와인인데 그 사람들이 많이 좋아할 맛이에요. 전체적인 딱 느낌이 좀 어떤 것 같아요?
바나나 향 같은.
바나나. 맞습니다. 얘 샤도네이의 가장 큰 특징이 바나나 그리고 파인애플, 열대과일 향이 많이 난다고 얘기하는 친구예요. 얘 같은 경우에 좀 약간 되게 따뜻한 느낌을 줘요. 이 와인 언제 한번 드시고 싶으실 것 같으세요?
이거는 상황도 좋지만 뭔가 좀 적절한 그런 안주랑 더해지면 훌륭할 것 같거든요. 혹시 좀 추천해 주실 만한 안주가 있나요?
화이트고 하니까는 그냥 그냥 짭짤한 치즈가 훨씬 더 어울릴 것 같아요.
음, 음,
이게 되게 따뜻한 느낌을 보여주잖아요.
네.
약간 포근함이 필요할 때 저는 오픈을 하고 싶어요. 근데 꼭 여러분들은 그렇지 않더라도 오늘 제가 지금 말씀드린 요 향의 뉘앙스를 보고 아, 나는 저때 먹어야겠다 뭐 생각해서 오픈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레드로 넘어왔습니다. 레드의 첫 번째는 아무래도 가장 light body라고 얘기하는 피노부터, 레드 와인 하면 막 입에 탄닌 꽉 끼고 세고 이런 거보다는 훨씬 더 여리여리한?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full body랑 light body라고 했을 때 full body는 뭔가 우유를 머금는 느낌이라면 이건 조금 더 약간 물에 가까운 그런 느낌인 거죠.
오, 맞습니다. 그래서 약간 더 훨씬 더 라이트하고 되게 기분 좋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와인이네요. 자, 그럼 다음 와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음 와인은 어떤 건가요?
데일리 뽕따 와인이라고.
뽕따 와인.
<laughs> 뽕따, 그냥 뽕 따서 먹을 수 있는 와인입니다.
아, 그러면 언제든지 편하게.
맛을 한번 봐봐야겠죠? 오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건 좀 탄닌감이 좀 덜한 것 같아요. 되게 부드럽게 마실 수 있는 느낌.
약간 달짝지근하면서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내가 음. 취하고 싶을 때 먹는 뽕따 데일리인데 준비를 했습니다. 음. 자, 그러면 다음 와인으로 넘어가 볼게요.
어!
자, 다음으로는 이름은 시데랄입니다.
발음 잘해야겠네.
좀 더 우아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시데랄. <laughs> 막 먹었었을 때 상큼한 그런 거보다는 붉은 고추나 피망 같은 거를 깠었을 때 나오는 촥 하는 그 매콤함. 사실 요거 때문에 칠레 와인이 한국에서 인기가 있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네. 스파이스를 좋아하거든. 또 음식을 먹을 때 묵직한 음식에 이런 거 들어가면은 약간 훨씬 더 음식을 또 풍부하게 먹을 수 있는 와인으로 해서 추천을 드리는데, 네. 대표님 마셔보기엔 좀 어떤 것 같아요?
한국 사람들이 뭔가 좀 매운 거 먹으면서 땀 내면서 뭔가 힘내잖아요.
네.
그것처럼 뭔가 좀 기운을 내고 싶을 때 마셔도 될 것 같고.
왜 데일리로 사랑받는지 이제 제가 유추를 해보면 향이 복합미가 굉장히 좋아요. 여러 개의 향들이 굉장히 반짝반짝반짝반짝 향들이 좀 나서 사실 먹으면서도 지루하지 않고 먹을 수 있는 그런 와인인 것 같아요.
너무 훌륭한데요?
드디어 이제 마지막 와인인데요.
아, 드디어.
마지막 와인은 군침이 싹 도는 와인인데 고급스럽고 요 샤또딸보 오픈을 해서 마셔보겠습니다.
라벨만 봐도 뭔가 좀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네요. 이러다가 한 잔 더 따라 드려야 하는 거 아닙니까? 아, 이미 따르시네.
아, 근데 여러분 딸보로 먹습니다. 제가 기가 막혀요, 기가 막혀요. 얘 같은 경우에는 약간 감초나 달콤한 스파이스가 가장 먼저 떠오르고요.
이렇게 세부적으로 말씀하신 것도 좋지만 뭔가 한편의 그림과 같은 향이다.
이걸 그냥 하나로 이해해야 돼요. 아, 이게 딸보구나. 그랑크뤼 클래스 중에서 가장 일반인이 많이 하는 게 딸보일 수 있어요.
아, 딸보가 왜 유명하죠?
뭐 히딩크가 좋아해서 예, 뭐 히딩크의 와인이라고도 하고, 얘는 스토리가 되게 있는 와인이에요.
아, 히딩크.
그래서 딸보 장군이 그 있었어요. 근데 까스티용 전투라고 보르도 근처에서 전쟁을 했었을 때 용맹함과 뭔가 그런 투쟁 이런 거를 보여줬던 사람이라 그걸 기리기 위해서 만들다 보니까 이 와인을 많이 먹는다 그러면은 뭔가 여태까지 힘들게 해왔던 프로젝트가 잘 종료가 되었었을 때 그거를 축하하는 의미로 마실 수 있는 그런 와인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좀 팁이 좀 필요하시다고 하면은 얼마전 온도에 서빙이 돼서 즐기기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스파클링이나 화이트나 레드나 각각에 맞는 온도가 있는 거죠.
온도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알코올 때문이에요. 이게 알코올이라는 건 기본적으로 우리 코에서 불쾌감을 주는 향이라 여러분들께서 와인을 따라 놓고 맡았었을 때 너무 알코올 냄새가 나는 것 같다 그러면은 와인을 좀 더 차갑게 해서 드시면 되고요.
네.
와인을 따랐는데 아무 냄새도 좀 안 나는 것 같다 그러면 온도를 올리셔서 드시면 됩니다.
대표님, 오늘 이렇게 진짜 솔직하게 와인만으로 이렇게 좀 진행을 했는데 오늘 좀 어떠셨어요?
각각의 그 개성이 너무 뚜렷하고 상황별로도 구분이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와인을 마시니까 아, 책바에서 와인을 좀 본격적으로 팔아야 하나, 아, 가서 한번 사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너무 훌륭한데요?
이 상반기라 그랬으면 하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상반기를 혹시라도 놓쳤다면 하반기에도 행사가 있기 때문에 하반기는 또 새로운 걸로 뭔가 네, 주어질 거기 때문에 만약에 하반기에 된다고 했었을 때 어떤 와인 같은 거 혹시 좀 나왔으면 좋으시겠어요?
아, 음. 하반기에는 아무래도 좀 날씨가 추워지니까 추울 때 어울리는 와인이 있으면 좋지 않을까. 그래서 예를 들면 포트나 뭐 쉐리, 뭐 마데이라 이런 것도 좀 강화가.
어, 맞아요. 항상 그래서 우리 와인 러버들이 이 이마트 와인 장터를 기다리는 것 같아요. 사실 와인 장터 행사 때만 이마트가 좋은 게 아니에요. 상시 이마트가 와인을 정말 좋은 가격에 합리적으로 제공을 합니다. 근데 우리가 이마트를 가기 전에는 그 가격도 모르고 품목도 모르잖아요. 이마트라는 앱이 있는데 그걸 다운로드 받으면 네. 우리가 그 와인 리스트를 볼 수가 있고 가격도 알 수 있고 또 주문도 할 수가 있어요. 미리 주문하는 건 스마트 오더. 미리 결제해 놓으면은 원하는 지점에 가서 와인을 픽업만 하면 됩니다. 거기에 와인클럽이라는 것도 하고 있어요. 우리가 와인만 먹을 수 없어요. 와인과 관련된 안주들도 뭐 오십 퍼센트 할인 혜택, 뭐 치즈나 파스타들도 정말 그 좋은 가격에 합리적으로 와인을 소비할 수 있는 게 아닐까 좀 생각이 됩니다. 오늘 이렇게 다른 주종의 전문가이신 책바 대표님이랑 함께 하다 보니까 정말 재밌고 행복하게 즐기는 느낌으로 촬영을 좀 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는 또 하반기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다음에 또 봐요.